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으로 멋진 신앙생활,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오늘도 오직 예수님입니다. 에, 오늘 모처럼 우리 일, 이 부 연합으로 예배를 드리게 돼서 또 이렇게 에, 평소 잘 못 뵀던 분들도 옆 좌우에 계시는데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은혜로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봄에 가장 아름답고 멋진 곳은 예, 꽃이 참 만발하게 피어있는 동산입니다. 하얀 벚꽃이 지고 진달래와 철쭉 등이 화려하게 그야말로 수를 놓고 있는 화단을 보면 참 멋지다, 참 아름답다 하는 이런 감탄과 감동을 자아냅니다. 그런데 이런 자연 환경, 꽃동산만이 아니라 사람에게도 참 멋진 모습이 있습니다. 야, 저분은 참 멋지게 산다. 참 귀하게 산다. 우리 교회 성도들도 또 우리 주변에서도 보면 아, 참 멋지게 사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열심히 수고하고 땀 흘려 일하여 번 돈으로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섬기고 또 친히 봉사하고 수고하는 이런 손길들을 보게 되면 정말 감동 어린 마음이 듭니다. 아, 참 멋지다. 멋진 삶을 살고 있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좋은 옷을 차려입고 화려한 스펙을 갖춘 것만이 아니라 삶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감동을 끼치는 그런 삶이 멋진 삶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대의 아픔이 무엇입니까? 옛날보다 화려해지고 좋아지고 또 좋은 여건을 우리가 갖추고 살아가고 있지만 빛이 되고 소금이 되어야 될 교회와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맛 잃은 소금처럼 되어서 맛을 내지 못하고 길가에 버려져서 밟히게 되고 손가락질 받는, 다시 말하면 멋진 모습이 아니라 추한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이미지가 좋지 않기 때문에 전도하기가 매우 어려워진 시대. 우리가 전도 전도하지만 이미지가 왜곡되고 좋지 못하기 때문에 전도하기가 두 배, 세 배로 어려운 이러한 상황들을 우리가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을 더럽고 추하게 해서는 아니 됩니다.
더러운 것들을 과감하게 떨쳐버리고 그야말로 제목처럼 멋진 신앙생활하기 위하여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가 교회다워지고 더욱더 복음의 빛을 발하면서 최선의 섬김으로 세상에 희망을 주고 감동을 주는 그런 교회가 되고 성도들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각종 사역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뿐만 아니라 연합하고 또 화목을 잘 이루어서 그냥 대충대충 하는 신앙생활이 아니고 나의 희생과 수고를 통해서 멋진 신앙의 삶을 영위한다면 그게 얼마나 가치가 있고 복된 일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극적인 은혜와 사랑 가운데 홍해를 육지처럼 건너는 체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십 년 동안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약속의 땅인 가나안을 향해 가고 있는데 숱한 어려움을 겪고 그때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감격 어린 신앙의 체험이 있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또 가나안을 목전에 두고 요단강이라고 하는 엄청난 장벽을 또 만납니다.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요단강이라는 이 장벽을 건너야 됐고 넘어야만 했습니다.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요. 아니, 우리가 기도 생활 열심히 하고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이라면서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우리는 그분의 자녀가 됐는데 길이 탁탁 열리고 순탄하기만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믿음 생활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늘 순탄한 게 아니에요. 십자가 붙들지 않으면, 간절하게 기도하지 않으면 이겨낼 수 없는 위기와 힘든 상황들, 끊임없는 자녀의 문제, 질병의 문제, 그리고 미래에 대한 문제, 직장에 대한 문제, 사업에 대한 문제, 경제 문제, 얼마나 여러분들 노력하고 수고해 오셨습니까? 지금까지 잘 돼도 내일 모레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움과 불안과 염려 속에 살아가는 게 우리 인생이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 살아계신데 왜 그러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다며요. 전능하시다며요. 우리를 도우신다며요. 근데 왜 이렇게 막히고 답답한 요단강과 같은 문제가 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 생활이 우리 계획과 우리 생각대로 그냥 탄탄대로 순탄하지는 않아도 여러분, 그거는 과정입니다. 분명한 것은 여전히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놀라운 은혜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장애물을 뛰어넘는 믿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첫째는 멋진 신앙생활 하려면은 따라서 합시다. 떠나야 될 자리 잘 떠나자. 버릴 거 확실하게 버리고 떠나버릴 거 떠내보내고, 이런 결단과 실행이 중요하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공생애 처음 시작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천국을 얻기 위하여 회개하라는 겁니다. 철저하게 버리라는 것입니다. 죄된 요소를 청산하라는 것입니다. 떠내 보내라는 것입니다. 일 절 보실까요? 또 여호수아가 시작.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여러분, 믿음 생활은 떠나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본토 아비 집을 떠나라 하신 대로 그 친숙하고 익숙했던 편리했던 생활을 떠남으로 소명의 길, 사명의 길을 갔습니다. 요셉도 사랑하는 부모 곁을 떠나면서 하나님 앞에 훈련받으며 귀한 쓰임받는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다니엘도 조국을 떠났습니다. 제자들도 예수님의 부르심에 그물과 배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 말씀합니다. 여러분도 이 성전에 오시기 위하여 아침 일찍부터 준비해서 집을 떠나서 여기까지 오신 겁니다. 믿음 생활은 내가 머물러 있던 자리 무엇보다도 이거는 죄되고 잘못되고 유익하지 못한 이러한 요소들을 떠나서 하나님께로 향하여 나아가는 생활, 이게 바로 믿음 생활입니다. 내가 붙잡고 의지했던 것이 좋아 보이고 편리해 보여도 이게 신앙이 유익이 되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으면 그것을 떠나 보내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붙잡고 있으면 그것이 내게 편리하고 유익한 것 같지만 그것이 나중에는 올무가 됩니다. 결혼 생활도 부모를 떠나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믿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서 살던 옛 습관들을 버리고 떠남으로 새로운 삶을 향하여 나가는 것, 이게 신앙의 생활입니다. 불평하던 옛 생활, 광야에서 짜증냈던 옛 생활, 원망하던 습관, 그리고 늘 한숨 지으며 염려로 살았던 습관, 그리고 온갖 두려움과 불안의 습관들을 우리는 벗어버려야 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정말 감사의 습관으로, 기쁨과 기도하는 습관으로, 믿음의 습관으로 바뀌어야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준비하신 축복의 동산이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면 떠나야 할 것을 잘 떠나야 된다는 말씀을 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어, 선교사님이 그 캐논이라는 그 이름을 가진 선교사님이신데 이런 체험을 책에 써놨더라고요. 선교 현장에서 참 아주 잊을 수 없는 희한한 장면을 보게 됐습니다. 독수리가 빙글빙글 돌더니, 어? 독수리 한 마리가 빙글빙글 돌더니 땅에 곤두박질 치는 거예요. 이 무슨 일이지? 훨훨 날아야 될 독수리가 왜 빙빙 돌다가 곤두박질 치지? 가서 봤더니 독수리가 먹이로 쪽제비를 낚아챘어요. 먹이로 딱 낚아챘는데 세상에 이 쪽제비가 독수리의 가슴팍에 딱 붙어가지고 가슴팍을 다 갉아먹은 거예요. 여러분, 이 독수리는 먹이로 여긴 족제비를 털어버렸어야 돼요. 털어버리지 못하고 가슴팍에 붙어서 다 갉아먹을 때까지 털어내지 못하니까 곤두박질 친 거예요. 저는 이 이야기를 책을 통해 읽으면서 이런 분명한 메시지가 들려졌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세상의 욕심으로 죄악된 것으로 붙들고 있어서 그게 내 안에 가득해서 와, 이거 있으면 되겠다, 이거 잡으면 되겠다 하고 신앙도 잃어버리고 사명도 잃어버리고 그저 열심히 뭔가 업을 계속 쌓아가며 산다고 붙들고 있었던 거, 딱 달라붙어 있던 거, 이것이 내 삶의 비전을 갉아먹고 있다는 거예요. 나중에는 그것 때문에 추락하는 거예요. 잘 나가는 것 같은데 나중에 그것 때문에 망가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분명한 것은 부모는 자녀들이 잘 되기를 뒷바라지하고 기도하고 자녀들이 잘 되기를 얼마나 애쓰는 게 아버지의 마음이고 어머니의 마음입니까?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 인생이 복되기를 원하세요. 우리에게 계명을 주시고 명령을 주신 것을 우리를 복잡하게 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려고 주신 게 아니고 그걸 지켜 행하면 복이 되는데 뭐 때문에 그 길로 안 가는 줄 아십니까? 내 욕심 때문이에요. 내 생각 때문이에요. 이게 더 좋아 보이거든. 더 익숙하고 편리해 보이거든. 아니에요. 그 가슴팍을 갉아먹고 있는 족제비를 아무리 욕심내도 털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훨훨 날 수 있는데 이 먹이를 붙잡고 있다가 그 가슴팍을 파먹고 있는데도 결국은 떨쳐내지 못하고 추락하게 된 독수리의 모습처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은 우리를 사랑하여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 주셨는데 그를 우리가 잊어버리고 자꾸만 욕심이, 우리가 붙잡고 있는 다른 것들이 우리를 갉아먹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누가 헌신하고 충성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복된 은혜를 누리고 그리고 정말 열매를 맺었다는 간증을 듣고 야, 부럽다, 감격스럽다, 이것도 필요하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더 중요한 것은 은혜는 내가 받아야 되는 거예요. 주의 일을 누가 했더라가 아니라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헌신하고 충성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참여하는 거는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샘물 재단을 사랑하고 섬기고 봉사할 사람은 누굽니까? 이웃교인입니까? 처음 등록한 사람입니까? 샘물교회를 사랑하고 봉사하고 앞장서서 일해야 될 사람은 누굽니까? 바로 나, 여러분이어야 되는 거예요. 결코 구경뿐이 아니라 이 전에서 힘을 다하여 기도하고 온 맘 다하여 예배하고 힘껏 헌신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떠날 것 떠나고 버릴 것 철저하게 버리는 결단과 실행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삶이 멋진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훗날에 주님 앞에 서게 될 터인데 물론 후회스럽고 부족함도 있지요. 그렇지만 야, 나는 참 그래도 하나님 앞에 귀하게 붙들려 쓰임받았다. 하나님께 쓰임받은 보람과 행복과 기쁨이 있어야 되고, 특별히 샘물교회에서 아낌없이 충성을 다하는, 헌신을 다하는 그래도 복된 일꾼이었다. 이런 고백이 하나님 앞에 올려질 수 있는 그런 우리 샘물 가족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멋진 신앙생활 하자 이 말입니다. 두 번째로 멋진 신앙생활은 따라서 합시다. 말씀을 따라가는 생활. 여러분, 누누이 강조하지만 내 편한 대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어떤 계획과 어떤 상황이 놓였든지 말씀을 따라가는 신앙생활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자, 삼 절 보겠습니다. 백성이 시작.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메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멘.
아멘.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라 그랬죠? 하나님을 따르는, 즉 말씀을 따르는 생활하라, 그 얘기예요. 여러분, 열심히 신앙생활하고요. 이단 사이비들 보세요. 여러분, 뭐 전도특공대 우리 칠십 명이 모이니까 칠십사 명 모였어요. 얼마나 고무적이고 감사합니까? 거기다가 기도특공대가 있어요. 또 물질로 후원하는 물질특공대가 지금 뭐 물질로 헌금하고 있어요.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그런데요, 신천지나 이단 사이비들은요, 모여라 하면 전체 숫자 다 모여버려요. 열정으로는 따라갈 수가 없어요.
열정으로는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왜 문제냐? 말씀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극단적 종말론주의 사상들, 가끔 전도하다 보면 저 사람들 교회 미칠까 걱정이다고 남편이 걱정한대. 적당히 믿으라고. 이단 사이비 보니까 그런 거예요. 이단 사이비는 절대로 따라가면 안 되는 거지만 우리가 말씀 따라 열정을 품는 거는 복된 일이에요. 아멘입니까? 아무리 능력과 표적이 많이 나타나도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면 다 가짜예요. 절대로 따라가면 안 돼요. 이단 사이비, 극단적 종말론주의 사상들이 말씀에서 벗어나고 왜곡된 데서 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언약궤와 백성들의 사이를 거리를 그 이천 규빗으로 얘기해서 이천 규빗 되게 하라. 아, 일 규빗은 보통 에, 에, 손끝에서 팔꿈치까지는 일 규빗이에요, 보통. 근데 평균적으로 보면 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기준으로 보는데 이천 규빗이면 한 구백 미터 됩니다. 어, 이렇게 명령하신 이유는 모든 사람들이 언약궤를 바라보며 따라가라 그 얘기예요. 신앙생활은 말씀을 따라 움직이는 것입니다. 말씀 중심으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신앙생활을 멋지게, 건강하게, 복되게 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불과 같은 문제가 있을 때에 맞불을, 성령의 불을 지펴야 되는 거예요. 더 그럴수록 기도의 불을 지펴서 이겨내야 되는 거예요. 불과 같은 시험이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에 여기에 넘어지게 되고 흔들리게 되는데 더 기도의 불을 태워야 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처지게 만들고 위축되게 만드는 상황 속에 위로 올라가는 신앙 될 때에 극복하고 이겨낼 줄 믿습니다. 신앙생활을 멋지게 잘 하려면 먼저 자신을 성결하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가 성문을 수축할 때에 먼저 양을 잡아 제사 드리는 양문부터 수축했습니다. 이는 무너진 예배를 먼저 회복해야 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은 깨끗한 그릇입니다. 직분이 문제가 아닙니다. 목사일지라도 버림받을 수 있습니다. 장로님이라도 버림받을 수 있습니다. 더럽고 추하면 주인 되신 하나님은 금그릇이 아니라 은그릇이 아니라 주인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은 질그릇일지라도 깨끗한 그릇인 줄 믿습니다. 성결함을 요구하십니다. 성결함으로 삶의 예배를 드리는 것이 바로 멋진 신앙생활입니다.
우리의 문제는 신앙이 있는 것 같은데 생활이 없습니다. 사실 생활이 없으면 신앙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거라 그랬어요. 영혼이 빠져나가 봐요. 죽은 몸이에요. 이처럼 행함이 없는 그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 시간도 주의 보혈로 우리의 입술과 손을 그리고 우리의 삶이 성결해지기를 원합니다. 이슬람 사람들은요, 지금도 이 물두멍을 두고 성결의식을 해요. 그 전에 들어가기 전에 물두멍에 먼저 손을 씻어요. 물론 예식이지만 늘 신 앞에 나아갈 때는 깨끗하게 해야 된다는 그런 예식을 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 주보 순서로 본다면 여러분들이 늘 고백하고 있는 고백의 기도가 바로 하나님, 예수님의 보혈로 이 시간도 씻어주셔서 참된 예배자로 서기 원합니다 하는 정말 영적 물두멍에 깨끗하게 주의 보혈로 씻음받고 성결한 예배자 되는 그런 순서입니다. 주의 보혈로 여러분들의 입술과 손이, 여러분의 삶이 성결해지길 원합니다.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맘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네. 아멘, 아멘. 나의 입술의 모든 말이 주님께 열납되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거룩하고 성결하기를 원하십니다. 교회가 아무리 커도 아무리 많은 일을 해도 거룩성을 잃어버리면 끝입니다. 성도들의 삶이 성결함을 잃어버리면 끝입니다. 물론 완벽할 수는 없어요. 직장 생활하면서 여러분들이 참 뭐 떨쳐버릴 수 없는 관계 안에서 그런 부분도 있지만 이런 얘기를 제가 많이 듣습니다. 목사님, 직장 생활 안 해보셔서 저희들 형편을 모르시죠? 크리스찬 기업인데도요, 회식하고 다 술집 갑니다. 그냥 일반 회사들 말고 크리스찬 대표로 기업이, 그런데도 회식이 다 술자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술이 나쁘다는 게 아니고 정말 뭐 사실 술이 좋으면 저부터 술에 그냥 취해버릴 거예요. 여러분, 지금 술 먹느냐 담배 피냐 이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어디에서든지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에요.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의 자녀예요. 교회가 거룩성을 잃어버리면 끝이에요. 성도가 성결함을 잃어버리면 하나님 앞에서 복된 삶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이왕이면 멋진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끊을 거 끊어버리고 털어버릴 걸 털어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내 안에 가슴팍을 파먹고 있는 족제비를 모르고 결국은 그것이 우리의 삶의 올무가 돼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잘못된 습관을 떠나고 세상에서 믿고 의지하던 것을 다 떨쳐버리는 결단과 실행이 필요하고, 구경꾼이 아니라 내가 헌신하고 내가 기도하고 내가 충성하고 오직 말씀을 따라가는 신앙의 생활로 멋진 신앙의 삶을 이루기를 축복합니다. 내 몸과 영혼을 성결하게 하며 하나님을 전적으로 기대하는 멋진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샘물 가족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